역곡역 새로운 투자 가치의 중심, 보은 포레스트 아파트를 소개합니다. 이천십구 년부터 새롭게 조성되는 오천오백 세대 역곡 신도시로 더욱 높은 투자 가치가 예상되는 곳. 보은 포레스트 아파트는 역곡역 오 분 거리 초역세권의 편리한 교통과 넓고 품격 있는 실내, 여유로운 주차 공간을 갖추었으며 배산임수의 좋은 터에 초중고 오 분 거리, 홈플러스와 전통시장에 인접한 다양한 생활 인프라로 교통, 문화, 교육까지 최적의 투자 가치와 주거 환경을 갖춘 고품격 프리미엄 아파트입니다. 비교할 수 없는 역곡역의 성공 투자 프리미엄. 지금 보은 포레스트 아파트가 합리적인 분양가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분양문의 공일공 삼구공오 삼칠이육. 지금 전화주세요.